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7. 시즌 7의 테마는 머선북이고 이렇게 다른 아이가 재밌게 책을 읽고 있는 그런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아, 제가 재밌는 책을 이렇게 싹 읽고 있는 거를 알려드리는 그런 테마로 한번 정해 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책은 How Messy라는 책이고요. 또한 같은 작가님의 How Selfish, 그 다음에 How Rude라는 책입니다. 딱 제목만 한번 보시면은 How Rude, How Selfish, How Messy, 즉 일상생활에 약간 인성동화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아, 너무 어지러운데, 아, 너 너무 이기적이야, 아, 너 너무 무례해 라는 건데, 일상생활에서 무례하거나 이기적이거나 혹은 정리정돈을 안 했을 때 이제 그런 상황을 조금 미연에 방지하고 이런 것들을 이야기 속에서 아이에게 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낫겠지라는 좋은 해결책도 제시해주면서 책을 쭉 읽으면서 아이가 그런 메시지들을 군데군데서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인성동화, 생활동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권 다 동일하지만 표지를 한번 보시면 일단은 이 캐릭터와 색감에서 뭔가 약간 매력적이다, 요즘 아주 좀 세련된 그림이네 라는 걸 느낄 수 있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뭔가 이렇게 약간 혼내고 있는 듯한데 이 아이는 그냥 약간 무뚝뚝하게 있죠. 그러면서 이 둘 사이에 어떤 일이 있을까라는 약간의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표지. 셋 다 마찬가지입니다. 약간 그런 듯한 코드가 다 녹아있죠. 이 책 How Messy라는 책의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아, 너 정말 너무 어지럽히는 것 같아, 그런 내용이죠. 여기에 주인공이 닷이고요. 여기에 보면 또 다른 주인공이 덕 있습니다. 이름이 덕이고 이름이 닷입니다. 닷은 바른 생활을 합니다. 아, 뭔가 어지럽히면은 치우고 그런 걸 은연중에 알 수 있고요. 덕은 그렇지 않습니다. 뭔가를 건드리면은 다시 보지 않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어지럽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 다시 덕을 깨웁니다. 이제 일어나자 라고 해서 이 아이를 깨우는데 그냥 일어나면 되는데 그냥 침대에서 일어났음에도 그 침실이 정말 어지럽혀져 있습니다. 살짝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일어만 났는데도 이렇게 엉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다시 한마디 하죠. How messy, 혹은 이 나레이션이 하는 말인 것 같기도 합니다. How messy라고 하죠. 아, 좀 치우지. 너무 어지럽잖아 라고 불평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아, 여기 있는 덕이 와서 Hello Dot, fancy a pancake? 팬케이크 먹을래? 라고 이제 아, 아침에 해주겠다는 거죠. 그러면서 다시 괜찮은데 two please, 두 장만 좀 구워줘 라고 하죠. 그래서 어떻게 굽겠습니까? 덕이 막 이렇게 뚝딱뚝딱 굽는데 두 장만 굽지 않고 또 많이 굽거든요. 그런데 부엌이 어떻게 돼 있겠어요? 뭐 태우고 어지럽혀지는 거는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막 이렇게 먹을 때도 깔끔하게 먹는 게 아니라 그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그래도 허용 가능한 범위를 넘어서서 약간 개걸스럽게 먹는다 그래야 되나요? 우적우적 이렇게 씹어 먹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에 가도 덕이 쓰고 나오면 물이 흥건하게 있어서 다시 쓰면 이렇게 넘어지기도 하고, 거실에 가니까 장난감이 펼쳐져 있어서 레고 같은 거 밟아 보셨습니까? 레고 밟으면 눈물이 막 저절로 윽 소리가 막 저절로 나잖아요. 그렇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계속 how messy, how messy 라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생각하죠. 아, 그냥 나갈까? 해변에 나가서 놀까? 나가서 놀아도 또 똑같습니다. 또 어지럽혀져 있고. 그러면서 이제 어떤 이런 how messy라는 그런 장면들이 반복이 되면서 아, 이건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은연중에 이렇게 메시지를 잘 전달해 주는데, 또 이 책에는 또 좋은 점이 뭐냐면 항상 깔끔하게 치우는 게 또 무조건 또 옳은 것은 아니잖아요. 그 정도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떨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치우는 것도 좋지만 어떨 때는 그냥 좀 널브러지게 이렇게 좀 어지럽혀진 상태가 또 괜찮기도 해라는 또 반대의 메시지도 약간은 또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아, 이럴 때는 이렇게 하고 저럴 때는 저렇게 하고 여러 가지 측면을 다 다루어 준다는 측면에서도 참 괜찮은 책이다라고 봐집니다. 그래서 요것과 비슷한 How Selfish나 How Rude 같은 요런 책들, 요런 것들은 인간관계에 대한, 교우관계에 대한 그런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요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면은 아, 아이가 그냥 재미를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생활 속에서 아, 어떻게 하면 되는지 그런 바람직한 행동 양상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어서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이런 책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고요. 이 책의 글밥을 한번 보면 아무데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페이지에 한 문장 혹은 이렇게 짧은 이런 문장 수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페이지뿐만이 아니라 다른 페이지도 다 비슷비슷합니다. 한 페이지 한 문장 정도 수준이고 생활 동화기 때문에 말 자체가 전문적인 용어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것도 없고 어려운 어휘도 없고요. 쉽게 쉽게 모두 다 읽어주실 수 있어서 읽어주시는 부모님도 아주 쉽게 접근하실 수 있고 듣는 아이도 이게 이런 의미구나, 이게 지금 이런 장면이구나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어서 직관적으로, 이런 게 직관적이라는 의미거든요. 그림과 글이 딱 일치해서 딱 보면 알 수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아이가 이해를 할 수 있다는 특장점이 있고요. 미취학 아이들은 부모님께서 읽어주셔도 되고요. 미취학 아이들이라 하면 아직까지 만약에 아이가 문자 읽기를 하기 전이라면은 부모님께서 읽어주시면 되고, 만약에 읽을 수 있는 아이라면은 아이가 직접 읽어도 괜찮겠죠. 그리고 이 책을 활용할 수 있는 팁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이런 생활 동화에 나오는 어휘들은 사실 초등학교 기준으로 필수 어휘 혹은 기본 어휘라고 하는 그 교육 과정에서 권장하는 800개의 어휘가 있습니다. 그 어휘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어휘들입니다. 다들 HowMessy 이런 것들 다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우리 흔히 일상에서 많이 쓰는 그런 기본 어휘들이겠죠. 그래서 이런 어휘들을 억지로 외워라 외워라 해서 외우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어떻게 하면 좋냐 하면 소위 독서 통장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쓰기 연습을 하는 건데 어려운 쓰기가 아니라 이거를 보고 느낀 점 뭐 줄거리를 써라 그게 아니라 처음에 쓰기는 모방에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럼 무엇을 모방하느냐? 안에 있는 내용이 아니라 책 제목을 모방하는 것이죠. 즉 아이가 오늘 몇 권의 책을 읽었다, 그 정도 기록만 남겨놓는 거예요. 근데 그 기록을 누가 남기는 것인가? 만약에 아이가 아직까지 읽고 쓸 수 없다면 부모님이 남기셔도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아이가 읽을 수 있다면 이제 쓰기 연습은 같이 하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나? 공책에다가 혹은 그 독서 통장 양식에 HowMessy 쓰는 거예요. 아, 오늘 날짜 쓰시고 그 다음에 HowMessy 양식 딱 하면은 아, 여기서 how라는 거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은연중에 이 철자 정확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미 소리를 통해서 이 책이나 혹은 영상 같은 것들을 일상에서 활용하고 계신다면 거기서 소리는 다 알 텐데, 그러면 그 스펠링의 정확도나 이런 읽기의 정확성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하면서 서서히 올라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1단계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 단계가 뭐냐면 처음에는 이렇게 제목만 옮겨 쓰시다가 모방해서 쓰시다가 그 다음에는 이 책에서 제목과 함께 가장 재밌었던 문구가 무엇인가, 그 문구까지 같이 쓰시는 거예요. 그럼 아이가 긴 문장이든 간에 짧은 문장, 나는 이 문장이 제일 재밌었어. 그러면 그 문장까지 같이 한번 써보면 조금 더 쓸 수 있는, 베껴 써야 되기 때문에 아이가 느끼는 부담은 낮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쓰기까지 같이 해보면 읽기도 하고 쓰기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는 그런 효과를 거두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책이고 내용도 생활 동화여서 재밌게, 그 다음에 아이가 공감하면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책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겠습니까? HowMessy! Morning, Duck. How did you sleep? Oh, how messy. Hello, Dot. Fancy a pancake? Two, please. Ta-da! Uh-oh. How messy. 오늘 책 또 다르게 괜찮았죠? 픽션인데 우리 생활에 있는 그런 내용을 여기에 잘 녹여 놓아서 아이가 재밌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책도 세 권인데 많이 활용해 보시고요. 다음 책도 정말 재밌고 유익한 책으로 뽑아올 테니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